안녕하세요. 당신은 매우 귀엽다. 진, 일구삼칠오구 피, 오 점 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 안녕하세요, 빅. 나는 당신에게 편지를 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되어 기쁩니다. 나는 내 감정을 표현하는 데 능숙한 사람이 아니면 사실 나는 지금 조금 긴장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나를 비웃고 그런 어리석은 여자를 말할 것입니다. 당신은 할 건가요? 나는 엑스엑스 출신의 진이다. 엑스엑스에 대해 알고 있습니까? 엑스엑스과 가깝습니다. 저는 컨설턴트입니다. 나는 아들이 있고 그는 지금 이십 대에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가 내게 기대어 있었다. 지금은 그에게 의지합니다. 나는 미래에 누구에게 의지할 것인가? 나는 부자나 게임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우리를 위한 낭비 시간입니다. 행복은 귀중한 것입니다. 나는 결코 나를 쉽게 포기하지 않을 단순한 사람을 찾기를 희망합니다. 우리는 단순하지만 행복한 삶을 함께 산다. 나는 더 이상 이혼하고 싶지 않아. 정말 아프다. 나는 영원히 지속될 것을 원한다. 아침이 오면 나는 그의 가슴에서 일어난다. 밤이 오면 나는 그의 포옹 속에서 잠든다. 미래의 삶에 대한 나의 꿈. 당신에 대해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니면 아직 꽉 조여진 것을 찾았습니까? 나는 너에게 너무 늦었니? 희망은 아니에요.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위한 최고의 소원. 진. 나는 독서와 여가 시간에 독서를 좋아합니다. 독서는 피를 흘리는 외로움을 없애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예. 외로움은 나에게 매우 끔찍합니다. 나는 수년 동안 그것으로 고통받았다. 그것은 끝없는 누적 화살과 같습니다. 매일 밤 내가 침대에 갈 때 그들은 내 마음을 맹렬히 쏠 것입니다. 나는 항상 밤에 불면증이지만 독서가 가장 좋아하는지만 여전히 고통에서 구할 수 없습니다. 나는 유일한 방법은 나를 보호하기 위해 내 영혼의 동반자를 찾는 것이고 그의 따뜻한 팔에 나를 안아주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당신은 싱글입니까? 당신의 따뜻한 편지, 내 유일한 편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주.
그냥 인사하고 싶어. 정말 아름다운 날이야. 유시, 팔육칠오일오 피, 안녕 안녕. 나의 친애하는 큰. 그래서 당신을 여기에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운명을 믿습니까? 우리가 여기서 만나는 것은 운명입니다. 우리가 친구가 되는 것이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에 빠지는 것은 우연입니다. 그러나 나는 이 사고가 곧 일어날 수 있기를 정말로 희망한다. 나는 정말로 당신을 더 많이 알고 싶고 나는 정말로 당신의 삶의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에 빠지는 순간부터 세상의 끝까지 당신의 손을 잡으십시오. 여기에 나에 대한 몇 가지 정보가 있다. 나는 당신이 여기에서 찾고 있는 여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엑스엑스 출신이다. 당신이 전에 엑스엑스에 간 적이 있는지 모르겠다. 그러나 나는 당신이 여기에 오면 당신을 보여줄 수 있는 매우 훌륭한 여행 가이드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나는 뜨겁고 매운 소녀이며 나는 삶과 에너지로 가득 찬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미소를 좋아하고 내 남자를 항상 행복하게 만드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원하지 않는다. 나는 단지 너, 너의 사랑과 보살핌을 원한다. 나는 혼자 있는 것에 지쳤고, 나는 따뜻한 집을 갖기 위해 진지한 남자를 찾아야 합니다. 나는 당신과 함께 새로운 사랑의 여행을 할 준비가 되어 있지만, 당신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젊지 않으며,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인생은 낭비하기에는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어서, 내가 당신의 이상적인 유형이라면, 당신의 마음을 녹이게 한다면, 저에게 대답하십시오. 나는 항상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래의 남편에게 보내는 달콤한 연애 편지이며, 가능한 한 빨리 그에게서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의 기억이 마지막 부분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당신, 사랑하고 당신을 돌봐요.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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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옹 포옹 포옹. 당신의 미래 아내 유시.
내 친애하는 빅, 어때? 나는 충실하고 사랑스럽다. 점점, 이 나는, 시, 가 있다고 느낀다. 나는 결코 후회하지 않는다. 린다. 나는 너와 함께하고 싶다. 내 사랑. 내가 너가 되게 하십시오. 나는 너만을 생각하고 있다. 나는 사랑스럽고 피입니다. 나는 너무 고맙다. 우리가 가진 세상은 나는 너의 멍청이가 될 것이다. 점점, 네가 나를 가질 수 있다면. 안녕하세요 빅. 우리는 키스하지 않았고 나는 그것을 하는 법을 잊어버렸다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키스를 위해 선생님이 되십시오. 당신은 동의하지 않습니까? 내 입술은 당신의 손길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구일, 일로나로부터.